네, 간밤에 나온 글로벌 이슈들 콕 짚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키워드가 주목받았을지 보겠습니다. 네, 오늘 나온 여섯 가지 키워드고요. 여기서 살펴볼 오늘의 이슈들은요. 대러 제재 돈바스 지역 마지막으로 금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Germany suspends gas pipeline. 독일이 러시아 제재를 위해 러시아와 독일을 잇는 가스관이죠. 노르트 스트림 투 사업을 중단하겠다는 방침을 보도했습니다. 에이피 보도에 따르면 이 사업은 러시아에서 발트해 밑을 통과해 독일 해안에 이르는 파이프라인인데요. 독일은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천연가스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천십이 년부터 이 사업을 개시했습니다. 석유와 천연가스를 전적으로 수입에 의존하는 독일에게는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죠. 이번 독일의 결정에 대해 미국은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이날 러시아에 대한 제재 조치를 발표했는데요. 뉴욕타임스, 씨엔엔 등에 따르면 이날 오전에 백악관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그의 측근들, 그리고 러시아 금융 시스템에 대해 어떤 제재 조치를 취할지 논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씨엔엔의 경우 러시아에 대한 제재는 더 강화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백악관에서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연설을 했죠. 바이든은 최악을 막을 시간은 있고 외교는 열려 있다고 전하면서도 우크라이나의 방어 무기를 계속 제공하면서 동유럽의 미군을 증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동유럽의 미군을 증원하는 것은 러시아를 겨냥한 것이 아니라 유럽과의 탄탄한 동맹을 위해서라고 재차 강조해줬습니다. 네, 다음 기사 보겠습니다. 푸틴의 돈바스 지역 독립 승인으로 국제정세가 더 불안해졌죠. 그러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지금 당장 돈바스 지역으로 군대를 보내려는 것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날 파병 승인 뒤 기자들에게 러시아는 돈바스의 요청이 있을 경우 두 공화국에 군사 지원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하면서도 필요할 경우에 우리는 맡은 일을 책임 있게 또 수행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군대가 돈바스로 간다고 말한 것은 아니라고 전했지만 가능성은 함께 언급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민스크 평화협정, 즉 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의 분쟁 해결을 위해서 체결됐던 협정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소식인데요. 금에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로 안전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몰리면서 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이를 사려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 일이죠. 순금 한 돈을 살 때 가격이 삼십일만 육천오백 원을 기록했습니다. 연초 가격보다도 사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요. 금의 상승세는 두 달째 지속되며 다른 투자 자산의 수익률을 앞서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나스닥 지수는 십사 점 사 퍼센트 하락했고 비트코인 가격이 십오 점 삼 퍼센트 내려간 것과 대조적이죠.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당초 예정보다 빨리 올릴 계획임을 시사하면서 초저금리 힘으로 상승해온 기술주들이 많이 내려갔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금값이 연초부터 크게 오르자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에서는 금이 화려하게 귀환했다라는 평을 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금 선물은 팔 개월 만에 처음으로 온스당 천구백 달러를 넘어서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금은 그 자체로 활용처가 적지 않고 유통량은 한정되어 있죠. 그래서 화폐 가치 하락을 뜻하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해도 절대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다는 특성을 보유 중입니다. 씨엔엔 기사도 금 관련 기사를 냈는데요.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전년 동월 대비 칠 점 오 퍼센트에 달하며 인플레이션 우려가 점차 더 커지자 금을 사두려는 투자자가 많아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우려까지 커지며 시장의 공포가 번지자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서 금은 더욱더 주목받고 있다는 평입니다. 실제로 골드만삭스는 올해 들어서 이달 초까지 금 이티에프를 통해 금 매입량이 오십칠 톤 늘었고 올해 순매수량은 육백 톤에 달하는 골드러시가 일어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네, 잠든 사이 나온 따끈한 외신이었고요. 오늘의 키워드는 지정학적 리스크와 금이었습니다. 네, 증권사 모닝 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리포트 보시죠. 먼저 엔에이치투자증권 보겠습니다. 기아에 대해서 미국 비디에스 일 위라고 언급했는데요. 리포트로 보시죠. 일 분기 가동률은 기존 예상 대비 부진하지만 일 분기를 저점으로 분기별 회복세가 예상됩니다. 글로벌 자동차 재고는 일 점 사 개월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생산 정상화 과정에서 실적 개선폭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판매로 최대 실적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주력 볼륨 모델인 에스유브이 스포티지와 전기차 첫 차종이죠. 이브이식스 글로벌 출시가 본격화되는데요. 올해 친환경차 판매는 오십만 대를 상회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주력 에스유브이 모델과 하이브리드 라인업 적용 등으로 친환경차 성장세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대한 목표 주가는 십삼만 원으로 유지했습니다. 두 번째로 케이티비 투자증권 리포트에서는 한국 콜마에 대해서 숨겨진 reopening 수혜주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모멘텀들이 있을지 보시죠. Reopening의 실질 수혜가 가능합니다. 숙취해소제인 헛개수와 컨디션의 매출 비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상 회복 시기에 강력한 반등이 예상됩니다. 이 기업의 주가는 본업의 경쟁력 약화로 큰 관심을 받지 못했었는데요. 본업이 실적 저점을 찍으면서 지났고요. 화장품 업종보다 오히려 reopening에 대한 실질적인 수혜가 기대된다면서도 매수를 추천하고 목표 주가는 육만 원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금융투자 리포트에서는 덕산 네오룩스에 대해서 긍정 리포트 적었는데요. 함께 열어보시죠.
일 분기 실적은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부진할 전망입니다. 다만 파이브지 스마트폰과 폴더블폰 시장의 확대로 저전력 패널과 폴더블 패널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 내 오엘이디 침투율은 이천십구 년 이십팔 퍼센트, 이십일 년에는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올해는 무려 사십칠 퍼센트로 상승할 전망입니다. 최근 중국 패널 메이커들이 소재 주문을 감소할 것을 반영해 올해 이피에스 추정치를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하향 조정했고요. 이를 반영하면서 목표 주가를 육만 사천 원으로 상향 조정하긴 했지만 투자 의견은 여전히 buy로 유지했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피이 대비 열아홉 배로 역사적 밴드 최하단이라는 점을 감안했고요. 실적 추정치 하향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가격적으로 매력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모닝 증권사 리포트 만나보셨고요. 투자 의견 참고하시면서 더 많은 수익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급 탑 파이브 시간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며 이천칠백 선을 턱걸이로 지켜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 긴장이 고조되면서 지수를 끌어내렸는데요. 코스피 대형주 대부분이 하락하며 시가총액은 하루 만에 이십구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이날 개인 투자자가 홀로 육천칠백십이억 원을 순매수한 반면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삼천억 원 넘는 순매도를 보였는데요. 그중에서도 외국인의 매도세가 눈에 띄었죠. 외국인은 개장 직후부터 순매도 규모를 꾸준히 늘렸고요. 선물 시장에서도 사천백팔십팔 계약을 순매도했습니다. 수급별 자세한 상황도 체크해보시죠. 외국인들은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백팔억 원 순매수했습니다. 사 위에는 삼성전기, 삼 위는 하나금융지주 있고요. 이 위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스퀘어가 순위를 메웠습니다. 그리고 일 위는 삼성전자가 차지했습니다. 글로벌 제약사들이 잇따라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추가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수주한 계약 대부분은 기존 제약사들과 맺은 추가 계약이었는데요. 추가 계약은 앞선 거래에서 고객이 만족했다는 것으로도 평가할 수 있죠. 그만큼 글로벌 시장에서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로도 읽히고 있습니다. 올해도 수주 경쟁력을 증대해 호실적을 이어가겠다는 의지인데요. 생산 능력 확대가 대표적이고요. 단일 공장 기준으로 세계 최대 생산 능력을 가진 사공장을 건설 중입니다. 네, 코스닥 시장도 열어보겠습니다. 동진쎄미켐이 오 위입니다. 사 위에는 파인테크닉스 있습니다. 삼 위는 위메이드고요. 이 위에는 지에스이가 담겼습니다. 그리고 엘엔에프가 일 위에 올랐네요. 천연가스 관련주인 지에스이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에 무려 이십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국내 에너지 사료주의 강세도 이어지는 모습이죠. 전쟁 위기감이 이어질 경우 국제유가 그리고 천연가스, 곡물가 등이 쉽게 진정되지 않으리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기관도 보겠습니다. 순매수한 코스피탑 파이브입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오 위입니다. 사 위에는 셀트리온 자리했습니다. 삼 위는 팬오션 기관의 매수세 받았고요. 그리고 이 위에는 한국콜마, 일 위는 하이브가 담겨 있습니다. 일 위에는 코로나 이긴 비티에스입니다. 하이브는 어제 잠정실적 공시 대상 컨퍼런스 콜에서 실적을 발표했죠. 작년 매출액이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최근 삼 년간 연평균 매출 성장률은 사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매출 구조 다각화가 이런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특히 아티스트 간접 참여형 사업이 주목됐습니다. 엠디와 콘텐츠 사업 등의 사업들이 또 아티스트 간접 참여형 사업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코스닥 시장 톱 파이브 보겠습니다. 에스엠이 오 위입니다. 사 위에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있습니다. 사 위는 제이와이피 엔터 담겼고요. 그리고 에코프로비엠과 엘엔에프가 매수세 받으면서 함께 일, 이 위권에 들어왔습니다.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주 대부분이 하락하는 가운데 일 위의 엘엔에프 등 이차 전지주가 강세 보였습니다. 특히 양극재 기업 엘엔에프가 연매출 무려 이조 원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차량용 반도체 수급난 위기에도 불구하고 큰 폭의 성장세를 보인 테슬라의 영향이 큰 것으로 추정됩니다. 올해 엘엔에프 호실적을 기대하는 이유의 특이점 중 하나인데요. 최종 고객사가 자동차 반도체 수급 이슈에서 비교적 자유롭다는 점입니다. 즉 테슬라의 호실적이 엘엔에프의 호실적으로도 이어졌으며 이는 올해도 지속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날 눈에 띄는 것 매수세 들어온 건 아무래도 엔터주입니다. 대표적인 엔터주 삼 사죠. 제이와이피, 와이지 그리고 에스엠은 모두 이날 기관의 매수세 받으면서 관심을 받았습니다. 코로나가 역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전 세계적인 위드 코로나 분위기가 또 오프라인 콘서트 기대감에 주가 상승 여력을 키워줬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장 흐름 체크해보는 수급 톱 파이브였습니다. 네, 엠비엔골드 매니저들의 종목 짚어드리는 골드의 더 베스트 시간입니다. 개장 전 참고하실 여덟 가지 종목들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창호 매니저는 화장품 오이엠, 오디엠 기업입니다. 코스메카 코리아 소개했고요. 최근 중국 고객 사양 수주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실적에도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종가는 만 육천이백 원, 목표가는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김준호 매니저는 피부 미용 의료기기 업체입니다. 클래시스를 소개했습니다. 어, 브라질 중심으로 수출이 고성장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외형 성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종가는 만 팔천칠백오십 원, 목표가는 이만 칠백 원 제시했습니다.
한규수 매니저는 동박 사업을 함께 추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고려 아연을 소개했고요. 튼튼한 본업이 뒷받침해주고 있는 매력적인 valuation을 현재 갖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종가는 오십이만 육천 원, 목표가는 육십만 원 터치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최현덕 매니저는 조선 업종 내 가장 빠른 실적 turnaround가 예상된다면서 현대 미포조선을 뽑았습니다. 수주 개선이 지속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종가는 칠만 삼천사백 원, 목표가는 팔만 오천 원 제시했습니다. 정석일 매니저도 보겠습니다. Reopening 기대감 속에서 또 활기를 띠고 있는 엔터주죠. 하이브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대규모 콘서트를 앞두고 있다는 점에서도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데요. 종가는 이십칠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삼십이만 오천 원입니다. 황기호 매니저는 디디알 파이브 수혜주 안에서 보고 있습니다. 심텍 소개했고요. 이십이 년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날 종가는 사만 팔천백 원, 목표가는 오만 삼천 원 제시했습니다. 고광현 매니저는 농협 계열사로 채소 종자 부분에서 경쟁력을 확고하게 또 확보한 기업입니다. 농우바이오고요. 이 기업은 시장 점유율 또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종가는 만 천백 원, 목표가는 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신광선 매니저는 reopening 최대 수혜주로 이번에 제이시스 메디칼을 꼽았습니다. 이 기업은 포텐자 울트라셀 이용 고객이 연간 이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는 점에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종가는 칠천칠백이십 원, 목표가는 만 원 제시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여덟 가지 회사들 소개해드렸고요. 지금까지 골드의 더 베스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히든카드의 박지원입니다. 그리고 숨은 종목 쏙쏙 찾아주는 박준남 매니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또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에너지주들이 관심을 크게 받고 있습니다.
네.
앞서서 대성에너지 소개해 주셨는데요. 매니저님 따봉입니다.
네.
삼십칠 퍼센트 수익을 냈고요.
예.
일주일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목표가도 바로 저희가 달성을 해버렸어요.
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음, 제가 이제 그날 상한가 갔을 때 들고 나왔었잖아요.
네, 오늘도 대성에너지 같은 종목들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또 한 종목 더 리뷰를 들어가 볼게요.
네.
저희 앞서서 안국약품 있었죠.
네.
차트 보면서 리뷰 부탁드릴게요.
네, 안국약품 래피젠이죠.
네, 이렇게 두 종목 리뷰를 도와드렸습니다. 계속해서 긴장감이 계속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 시장 어느 정도 출렁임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도 저희는 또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특징주들 만나러 가보겠는데요.
네.
오늘의 첫 번째 히든카드 열어보겠습니다.
네, 코로나가 비대면 세상이 낳은 세상, 예, 새로운 세상의 플랫폼, 가상과 현실을 이어주는 메타버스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타버스 엔에프티인데 음, 대체 불가 코인인데 거기에다가 이천칠백만 명의 누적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어, 회원, 어느 회원이지? 이게 엔에프티 메타버스 사실 다양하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금융, 부동산, 그리고 게임 등 다양한데 오늘 기업은 또 어디에 적용될지 좀 궁금하네요.
당연히 플랫폼 기업이었죠. 이천칠백만, 이천칠백만 회원을 어떻게 다 그 보유하겠습니까?
네.
아이티 기업이고요. 국내 모바일 플랫폼 전문 기업 일 위 사업자입니다. 근데 이 회사가 보니까 저도 들어가 보니까 타이틀이 하나 좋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이천십이 년에 세계 최초 스마트폰에 잠금화면 있죠. 이 잠금화면 넘기면 그 포인트 주는 거, 그 캐시로 사용하고, 예, 그거 개발했습니다.
네, 캐시 슬라이드.
세계 최초로.
어, 아, 세계 최초로요?
예, 들어가 보니까 그게 하나 있더라고요.
네, 그렇다면 어떤 기업일지 궁금한데요. 저희 종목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타버스에서 세컨서울을 구축을 하면서 거기에서 부동산 임대와 투자를 광고를 할 수 있는 어, 걸 만들었네요.
음.
보니까 종목명은요, 엔비티라는 회사입니다.
상장한 지 일 년 정도 지난 것 같은 기업인데요. 또 메타버스 부동산 사업에 진출한 기업입니다. 현재가 만나보시고요. 투자 포인트도 들어보겠습니다. 엔비티 현재 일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만 팔천오백 원 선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투자 포인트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세컨서울에 대한 엔비티의 이야기까지 들어봤는데요. 가격 전략도 함께 짚어주시겠어요?
네, 가격 전략은 목표가는 이만 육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고요. 손절가는 만 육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이만 육천 원 터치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 이번에 다음 히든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히든카드 열어주시죠.
네, 아우, 두 번째는 음, 리오프닝 명품 가방을 준비했는데요.
아,
와, 진짜 실적이 엄청납니다. 저도 보고 좀 놀랐어요. 차후에 이제 설명하겠지만요.
요즘 명품 보면은 오늘 사야지 가장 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만큼 매해마다 계속 가격이 오르고 있고 오히려 오를수록 더 잘 팔리고 있어요.
네. 네. 뭐 해외여행을 못 나가니까 뭐 이제 그 소비에 대한, 구매에 대한 이게 그런 불만을 이게 명품 가방에 이제 쏟아붓는 것 같아요.
네. 보복 소비가, 네.
예, 거의 보복 소비. 엄청납니다. 와, 실적이 거의 한 이천 퍼센트가 이십 배가 나는 기업, 대단한 기업인 것 같아요.
와. 네, 그렇다면 이 명품 가격에 대한 어, 가격이 계속해서 연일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저희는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루이비통도 있고 샤넬도 있고 뭐 에르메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글, 어, 글로벌 어, 명품 가방의 일, 이, 일, 일, 일 위와 삼 위와 사 위를, 사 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바로 종목명은요, 제이에스 코퍼레이션입니다.
국내 핸드백 오이엠 업체 중에서도 또 알아주는 기업인데요. 저희 어떤 투자 포인트들이 있을지 만나러 가보겠고요. 현재가도 함께 체크해 보시죠.
제이에스케 코퍼레이션 현재 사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만 사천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투자 포인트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호실적이 기대되고 있는 오늘의 기업인데요. 저희 가격 전략 어떻게 짚어볼까요?
네, 목표가는 삼만 원 제시하도록 하겠고요. 손절가는 이만 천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삼만 원이고요. 손절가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만 천 원입니다. 매니저님 오늘 말씀 저희 두 종목 소개해드렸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